안녕하세요. 요즘 카메라입니다. 이게 무슨 뜬금없는 컨셉인가 싶겠죠? 약간 어디서 본 것 같은 컨셉 같다면 아주 틀린 느낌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매우 감성감성한 콘텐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필름카메라를 디지털 카메라로 만들어 볼 겁니다. 여기에 두 카메라가 있습니다. 하나는 90년대 생산된 필름 카메라고요. 하나는 지난 영상에 소개된 최신 기종 907X입니다. 네, 둘 다 핫셀블라드입니다. 핫셀블라드. 스웨덴 장이 한 땀 한 땀 만든 그런 카메라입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 자동차 한 대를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먼저 이 카메라는 핫셀블라드 503CX 중형 카메라고요. 필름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의 활용점정은 이 waist level finder 열어봅시다. 질입니다. LCD 아니고요. 진짜 아날로그한 상 맺힘입니다. 직접 보면은 아주 오묘하고 빠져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이쁘죠? 셔터 소리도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요즘 필름 값이 미쳤습니다. 더군다나 중형 필름이라니. 한 롤에 대략 15,000원, 현상비는 별도. 그럼 12장 정도 찍습니다. 이러면 2,000원치 찍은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사진을 다 찍었다 칩시다. 현상할 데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중형 필름. 네, 그렇습니다. 거의 관상용에 가까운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를 디지털 카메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필름통입니다. 필름백이라고도 하고 매거진이라고도 부릅니다. 빼보겠... 안 빠집니다. 칼집을 집에 놔두고 왔습니다. 망했네요. 집에 갔다가 장소를 바꿔서 찍어봅니다. 뺐습니다. 중형 카메라는 보통 이렇게 필름백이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자, 이거는 아까 907X. 이 뒤에 녀석은 CFV 50C Mark II라고 불리는 디지털 백입니다. 빠집니다. 아까랑 비슷하게 생겼죠? 네, 그렇습니다. 끼워보겠습니다. 와우, 디지털 카메라가 됐습니다. 옛 것과 새로운 것의 만남입니다. 일반적인 35mm 필름 카메라는 필름백이라는 게 없는 일체형이라서 불가능하지만 이거는 가능합니다.
그 당시에 이런 디지털의 시대를 예상하지는 못했겠지만 이거는 중형의 축복이라면은 축복입니다. 아, 물론 축복치고 매우 비싸긴 합니다. 네, 많이 비쌉니다. 이러면은 현상할 필요도 없이 바로 저장이 됩니다. 역시 디지털이 좋습니다. 물론 waist level finder 카메라인 만큼 LCD 화면도 틸트가 됩니다. Live view도 가능은 합니다. 대신 복잡합니다. 일단 이런 옛날 기계식 릴리즈가 있어야 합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SLR 방식을 강제로 미러리스로 만들어 줘야겠죠. 벌브 모드로 설정을 하고 셔터를 연 채로 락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라이브 버튼을 누르면은 짠! 여전히 오토포커스는 안되지만 무려 포커스 피킹도 가능합니다. 그치만 저는 역시 파인더로 보는 감성이 더 좋네요. 감성으로 쓰는 카메라니까요. 아, 물론 성능도 개쩝니다. 비싼 장난감이라기에는 너무 미안해지는 성능입니다. 일단 5천만 화소고요. RAW로 찍으면은 사진 한 장에 100메가가 넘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중형 포맷이라는 거. 심도 표현은 물론 다이나믹 레인지까지. 보다 자세한 거는 이전 영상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감성감성한 콘텐츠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의 요약. 반납하기 참 싫다.